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우리는 매일 너무 바쁘게 흘러가죠? 머리는 피곤하고 몸은 무겁고 마음마저 지쳐버릴 때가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쌓인 피로와 노폐물들, 그냥 두기엔 내 몸이 조금 답답하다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 몸에 허밍타임을 선물합니다. Wellness inner care beauty 테라피 허밍테라피 라이트 밸런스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도 내 몸에 불어넣는 허밍타임, Let's get it! 짜잔! 막힌 곳 제대로 뚫어주는 뚫어뻥 패치 허밍테라피 라이트 밸런스입니다. 깊숙하게 침투된 독소까지 제거하는 고성능 패치, 모두가 허밍테라피를 선택하는 이유입니다. 정체된 순환을 깨우는 자연 테라피, 노폐물 흡착과 피부 진정, 순환 개선까지 한 번에 케어하여 정화된 밸런스로 맑고 건강한 바탕을 완성합니다. 게다가 자연에서 얻은 해바라기씨, 올리브, 유채 오일과 한방 성분이 만나 피부를 진정시키고 항염, 항산화, 순환 개선으로 무너진 피부 밸런스를 회복합니다. 그리고 순차적인 냉온감이 교차적으로 자극되어 자극 완화를 반복하는 시너지가 순환을 더욱 촉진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피부 감각에 밸런스를 맞춰줍니다. 엘멘톨은 상쾌한 청량한 진정 효과를 선사, 고추수지는 따뜻한 온열감으로 혈류를 촉진하고 피부에 활력을 부여해준다는 점. 게다가 전세계 여덟 개국 인증 제조 특허를 받은 데다가 민감성 피부 사용 적합 테스트까지 완료된 패치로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 먼저 패치 뒷면에 바깥쪽 투명 필름을 모두 제거해준 다음 겨드랑이, 허벅지 안쪽 등 고민 부위에 위치시킨 후 수액 패치 흰면이 닿도록 부착해주시면 됩니다. 최대한 밀착시켜 떨어지지 않도록 꾹꾹 눌러주며 부착합니다. 사용 후에는 가장자리를 잡고 부드럽게 떼어내주시면 됩니다. 권장 사용 시간은 여덟 시간이고 패치는 일회용 이 기에 여덟 시간 이내에 사용하시고 교체해주시면 됩니다. 향도 자극적이지 않고 붙이는 동안 따갑거나 불편한 느낌이 전혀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붙이고 자기만 하면 비워지는 가벼움. 순환이 느려져 항상 부은 느낌인 분, 몸에 자주 피로함을 느끼시는 분, 노력해도 빠지지 않는 팔뚝살이 고민이신 분, 더 이상 방치하지 마십시오. 허밍테라피 라이트 밸런스 패치와 함께 이너 뷰티의 밸런스를 맞춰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